자, 오늘 할 게임은 슈퍼 핫이라는 시간을 컨트롤하는 게임입니다. 움직일 때만 시간이 흘러간다고 하네요. 뭐지? Incoming message? 어, 이거 완전 옛날에 M 도스 그 M 엠도스 그거랑 똑같은데? 어, 예전 컴퓨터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알죠? 뭐야? 구루챗? You playing SUPERHOT yet? 너 아직 슈퍼핫 플레이 안 했어? 어, What are you talking about? 뭔 개소리야? 슈퍼핫 점 이엑스이를 뭐야? 이 회사 사이트에 로그인을 해서 이 플레이를 게임을 할 수 있다고? 어, 설명하기 힘든데 그냥 플레이를 해보래요. I'll send you the file. 너한테 파일을 보내줄 테니 기다려봐. 어, when you run superhot 점 이엑스이를 실행할 때 어쩌고저쩌고 자동으로 알아서 될 거래. 자, 오케이. Transfer message. 오케이. 너한테 지금 보내고 있어. 기다려봐. 자, 그 다음에 슈퍼핫을 실행해. 야, 이거 옛날 도스 그거랑 똑같아. 아, 이게 게임 화면이에요, 지금. 세팅. 와, 완전 도스 게임인데? 컨트롤, 그래픽, 감마, VSync 켜놓고, 켜고, 오디오. Restart는 뭐지? <laughs> 배치 파일이라고 여러분들 아십니까? 도스 썼던 사람들만 알지. 배치 파일. 어, 슈퍼핫 점 이엑스이를 실행. 응? 뭐야? 자, move left stick, right stick. 움직이는 거는 왼 스틱으로, aiming은 오른쪽 스틱으로 한다. 자, 제가 움직일 때만 시간이 움직이죠, 지금. 약간 천천히 움직이긴 하는데, 이렇게 내가 움직이, 무, moving을 할 때마다 시간이 좀 빠르게 움직여. 이렇게 움직여서 time move only when you move. 시간은 당신이 움직일 때만 흘러간다.
자, 그래서 제가 천천히 움직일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고, 근데 제가 움직일때만 제가 움직이죠. 앞에 적이 같은데 right trigger를 누르면 슛 쐈어요. 제가 지금. 제가 근데 가만히 서 있으면 시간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앞으로 제가 빨리 가면 탁 맞죠? 그 다음에 제가 또 움직인 상태에서 여기서 총알을 빡 하면은 늦었네. 예측샷을 했어야 돼. 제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죠? 뭐지 이건? 총을 던져버렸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피하... 아, 알겠다. 대충 게임 방법을. 음, 알겠어요. 자, 멈추고 쏘고 피하고 쏘고 피하고 던지고 피하고 이거를 줍고 쏴. 이런 식으로. 어, 내가 플레이한 게 리플레이로 나와. 어, 연결하니까 자연스러워. 와. 어, 연결하니까 자연스러워. Edit replay? 이게 뭐지? 이걸, 아, 돌려볼 수 있는 리플레이로. 돌려볼 수 있어요. 플레이 컨트롤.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지. 시작을 해서 이렇게 앞으로 쭉 돌려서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했는지, 총알 피하고 총알 피하고 싹 던지고 총을 주워서 던지고 쏘고 끝. 이런 식으로. 어, 알겠어요. Grab the gun. A를 눌러서 총을 집으시오. 집었어요. 달려나오네요. 달려나올 때 총을 빡 쏘고 얘한테 총을 집어 던지고 가서 주먹을 빡 빡. 끝난 건가? 뭐야? 어? 둘, 셋. 어, 총알 피해! 어, 총 쏠 텐데 저거? 아, 이런 식으로. 리플레이를 보는 거죠, 지금. 자연스럽게 연결된. 이렇게 하면 엄청난 초고수로 보일 수 있어. 난 총알도 피하는 사람이야. 어. Take, 뭐, 뭐라 그랬지? 못 봤어요. 아! 총알이, 아, 바로 움직이면 안 돼. 어. Take the slow. 천천히 가래. 자, 총알 쐈죠, 제가 지금. 총알이 날라오는 게 앞에 보여, 지금. 여기 앞에. 옆으로 살짝 피해. 싹 피해주고, 저 총알 또 쐈어요. 저렇게 또 피하고, 날라오니까 피하고, 또 쏴죠. 이쪽으로 피하면서 이거 주워. 그 다음에 쏴줘. 피하고 피하고 피하면서 총이 나가면 됐어. 빨리 보면 졸라 멋있어. 총알 다 피해. <laughs> 빨리 보면 초고수야. 리플레이로 보, 볼까요? 잠깐만. 이거거든. 완전 초고수 플레이. 이거 편집해서 쓰면, 야, 여기 보면은 녹화 기능도 있어요. 따로 edit replay 해가지고 업로드도 있네. 업로드도. 매트릭스야, 매트릭스. 어, 총을 던지라는데 총알이 없으면 던지고 집어서 빵. 쟤를 제가 올 때 총알을 쐈죠. 옆으로 살짝 피해주고 이쯤 이동할 거 경로를 예상해서 여기다 빡 쏴주면 맞고 손 날라갔지. 그 상태에서 총알을 던지고 빡 빡. 그 다음에 이 총을 가서 주순 뒤에 뒤에 누가 나왔으면 총알 피해주면서 어, 딱 쏴주고 어, 이쪽으로 피하고 다시 한번 쏴주고 어! 아, 저걸 놓쳤네. 아, 다시 자, 던지고 빵, 손 짚고 대가리 쏴주고 그 자식을 여기서 이쯤에서 빵 쏴주면 맞았죠? 돌아가면서 총을 던지고 총을 쏘고. 아, 어렵다 여기. 다시 해볼게요. <clears throat> 던지고 총 어디 갔어요? 총 짚고 너무 빨리 움직이면 안 돼. 이쯤 쏴야겠다. 천천히 가면서 어, 천, 무조건 천천히 해야 돼. 총 던지고, 자, 제가 지금 날라갔을 때 총이 날라올 때 이 총을 집어서 머리에 빡 쏴주고 헤드가 터졌을 때 저기 나오는 놈을, 여기 또 나왔네. 얘를 쏴주고 이쪽으로 빠지면서 얘도 쏴주려고 했는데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없기 때문에 총을 던져. 던지면서 앞으로 가면서 총을 짚고 빡 쏴주고 옆으로 피하면서 헤드를 빡! 아, 총을 다시 던지고 총이 날라올 때 짚고 헤드를 빡!
오케이. 이걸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보면 어마어마한 영상이 나옵니다. 크, 다시 리플레이로 봐야겠어. 총알 다 피하고 총 주워서 쏘고 헤드 쏘고 던지고 받아서 쏘고 받아서 던지고 받아서 쏘고. 아, <laughs> 정말 야, 대박이다 이거. 대단한데? 완전 매트릭스야. 엄청 멋있어요. 연결해서 보니까. 오, 씨. 편집의 이게 힘이구나. 편집의 힘. 야, 연결해서 보니까 어마어마하네요. Come with us. 뭐지? 이거를 짚고 총 쏘고 그 다음에 얘한테 던지고 경직된 사이에 가서 주먹을 날리고. 됐죠? 자, 이제 달려가. 어디야? 어디로 가? 자, 또 옵니다. 뭐 주술 거 없나? 뭔가 하얀색은 못 줍는 거겠지? 총을 쏘겠지? 던지고 총을 집어서 얘를 쏴주고 얘를 던져. 그리고 다시 날리고 동시에 간다. 그 다음에 총알 피해주면서 또 피하고 한 번 더 쏘겠지? 한 명이 또 나왔는데! 와, 이건 어렵네. 어. 장전 시간이 있어요? 어, 그렇군. 총알 어디 갔어요? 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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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빨리 가서 총을 주워서 제가 내려오는 시간을 계산해야 돼. 이쯤 쏴주면 맞았고, 자, 여기서 얘를 헤드를 이쯤에다 쏴야겠지? 헤드를 쏴주고 총을 던진 다음에 이 총을 빼서 이 총을 뺐고 총알 어딨지? 총을 던지고 총알을 이쯤에다가 딱 쏴주면, 아, 동사! 아이씨. 어. 조준이 있다는 거 알았어. 오케이. 아이, 처음 하잖아. 모를 수도 있지. 자, 던져. 장전하는 시간 기다릴 수가 없어요. 총을 든 상태에서는 주먹 공격이 안 되네. 얘도 지금 총을 어디다 쐈지? 자, 피해주고. 이것도 깰 수 있네. 자, 피해주고. 피해, 아, 유튜브 보장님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 어렵네. 자, 머리 쏴주고. 북구공차야 고맙다. 장전이 안 되잖아, 이거 봐. 시간이 오래 걸려. 근데 여기서는 근접이 안 돼. 막아주고. 총알 먹었다, 지금 하나. 먹었죠? 빼주고. 총알이 몇 발 나오는지 안 나와. 떨어주고. 총을 던지고. 어! 그 다음에 총을 짚고 쏘고. 쏘... 저 십자선이 돌아가는 게 장전인 것 같아요. 저기가 십자가 정확히 들어왔을 때 쏴주고, 이런 식으로. 총알을 피해주고 십자가가 돌아가니까 지금 쏴준다. 이런 거군. 빨리 돌려서 보면 졸라 멋있습니다. 오, 이거 이 부분 좀 쩌는데? 어, 잠깐만 리플레이로 봐야겠어. 여기서부터지. 탁 쏴주고 빗나가고 팍 쏘고 던지고 팍 탁 툭 퍽. 어, 야, 이거 진짜 연결해서 보면 어마어마해. 연결해서 보면 정말 신기한 게임인데? 아, 어, 진짜 재밌네요. 영화 같아, 영화. 어, 여기서 계속 이어지네? 아, 이제 스토리 모드인가 봐. 지금까지 튜토리얼이었고, 어? 뭐지? 인증되지 않았다고. 왜래? 그러니까 멋있게 만들 수도 있겠네요. 그 플레이 자체를. 뭐야? 어떻게 생각해? 재밌었어? 흥미롭군. 흥미로운 아이디어야. 근데 아직 자기 얘는 확실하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 어, 내가 지금 채팅 치는 사람이. <clears throat> 엘오엘 awesome. 다 다르게 생각하니까. 어. 누구랑 채팅을 하는 거야, 근데? 내가, 나는, 내가 지금 쓰는 사람이, 지금 쓰는 사람이 난데. 어, 아, 제가 치는 건 아니죠. 제가 이렇게 영어를 잘할 리가 없지. 이렇게 빨리 치겠어요?
어, 칼도 쓸래나? 자, new file seems to crash less. 업데이트가, 업데이트를 해줬네, 게임을. 업데이트 해줬어요. 치는 척을 해달라는데. 자, 이제 새로운, 새로운 루트다. Get over, 뭐야. 점프를 하래요. Left trigger를 누르면 점프. 어, 피해주고, 가서, 점프를 하고, 주워서, 헤드를 빡. 다음 누구야? 나와! 이게 slow로 해야 됩니다. Slow로. 뒤도 한번 봐주고, 혹시 모르니까 뒤도 한번 봐줬는데 나왔죠? 자, 총알 피했어요. 자, 총알 피해주고, 정면 샷으로 빡 쏴주고, 저기서 손, 손 날라갔지? 자, 어디야? 자, 여기서 나왔습니다. 총알을 여기쯤에서 빡 쏴줘. 그럼 날라가면서 정확히 관통이 오케이 됐고, 나오죠? 쏴주고, 총알 피해주면서 총을 던지고 가면서 이걸 주워서 얘를 헤드를 빡 쏴주고 나오고, 총을 또 던지고 이걸 다시 주워서 총을 빡 쏴주고 저놈한테도 총을 던지고 경직된 상태에서 주먹을 빡 빡 빡, 얘도 마무리로 주먹으로 빡 빡 빡. 어, 연결해서 보면 장난 아닐 것 같아. 어, 엄청 멋진 플레이를 했어요. 리플레이로 봅시다. 리플레이로. 이거 화면 안 나오게 못하나? 아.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피해주고 빡, 탁. 뒤에 나오니까 쏴주고, 왼쪽에서 나온 놈 주지고, 총 던진 다음에 주워서 쏘고, 던지고 주워서 쏘고, 던지고 주워서 쏘고, 빡빡빡 빡 뻑 빡 북. 오, 좀 더 멋있게는 나도 모르지. 더 해봐야 알겠지. 이게, 이게 플레이가 시들린 플레이야. 이어서 해보면 진짜 미쳤어. <laughs> 진짜, 진짜 미쳤어. 어, 각본을 짜야겠는데 이거 조금 더. 어, 핵 수준이야, 핵 수준. Wrong place, wrong time. 아, 잘못된 시간에 잘못 놓여진. 이렇게 주워서 던지고, 총이 날라오면 주워서 헤드를 쏴주고 던지고, 안돼! 다시 이거를 주워서 총을 피해주면서 던져주고, 피했어? 아이씨, 야! 주워서 헤드를 빡.
자, 또 오죠. 가지고, 아유, 숙이다니! 그러면 던진다! 날라오는 걸 주워서 빡 던지고 피했어! 어! 헤드에 빡. 어디냐? 던진다! 총알을 피한다! 날라오는 걸 주선다! 아, 누구야? 아이씨. 아, 아쉽다. 아. 아이씨. 던지고. 왜 안 주워? 쏴. 그렇지. 날라오는 걸 궤적을 계산을 해야 돼. 이쯤에서 던지면 되겠죠? 던지고, 날라올 때 줍고 헤드를 노리고, 뒤에 이제 오지. 올 때 여기서 이쯤에다 던져. 던지면 앞으로 오겠지? 그럼 총을 딱 맞고, 어, 피했어! 던지고, 줍고, 쏘고. 어, 재즈 노바님 고맙습니다. 뒤에서 한 명 나왔던 것 같은데 나오죠? 이쯤에다 던지면 맞고 주워서 탁. 쟤 쐈다 지금. 던지고 피해주면서 맞았는데 주워서 마무리. 또 나왔죠? 이쯤에다, 아, 지금 총 안 돼. 저게 십자가 돌아가야 돼요 완전히. 됐죠? 이제 쏴. 어, 피했어. 던져. 다시 주워! 내 총! 누가 쐈어? 총알 피해주고 피해주고 던지고 날라올 때 딱 연결해서 봐야 됩니다. 자, 시작. 던지고 죽고 쏘고 던지고 피했어. 다시 죽고 쏘고 던지고 쏘고 팍 던지고 막 추고 내 총을 다시 주워서 이렇게, 오케이. 요런 식으로 총만 던지게 되네. 아이씨, 이게 아닌데. 좀 더 멋있는 플레이가 필요해. Wanna fight? Right trigger를 누르면 melee weapon을 쓸 수 있대요. Melee weapon이 어딨어? 아, 저 몽댕이 같은 거? 둘, 조지고. 이거를 먹으려면 여길 깨야 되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지? 오! 몽댕이를 주워서 right trigger를, 아! 엄청 빨리 왔네, 애들. 오! 엄청 빨리 와. 뒤로 바로 돌아서 얘를 때린 다음에 주워서 주시고, 아, 이거 깨지네. 이것도 몽댕이가, 그죠? 몽댕이가 깨져. 애들한테 던져라. 던지면 날아가고 얘가 몽댕이를 떨구겠지? 주워서 조지고, 한 번 더 조지고, 몽댕이를 던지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걸 주워서 다시 한번 던지면, 그리고 이걸 주워서 뚜까 빼. 이게 때리는 것도 계속 때리는 게 아니에요. 뚜까 빼고, 오케이. 잠깐만. 어떤 영상이 나왔을까? 팍, 퍽, 팍, 툭, 탁, 퍽, 탁, 던지고, 팍, 툭, 턱. 어. 아, 총 쏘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아, 씨. 이건 좀 총하고 좀 섞여야 멋있을려나? 뭔가 좀 자연스럽지가 않아. 의도적이야. 한 맞춘 것 같아. 액션 스쿨에서. 아니, 아니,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Unfinished business. 아, <laughs> 왜 여기 처박지? 그 다음 어디로 갑니까? 저기 병이 있네요. 병이 있는데 떨져놓고 병을 주워서 머리에 빡. 오케이. 나가서 애들 총, 총, 와, 샷건! <gasps> 샷건! 일단 요거를 던져. 가면서 또 주워 하나 더 주워서 또 던져. 그리고 가면서 또 하나 주워서 이쪽에 하나 더 있었단 말이야. 어! 던져. 총을 주워서 총을 줍고 지금 쏴. 그러면 목을 탁 맞겠지? 맞으면서 여기 샷건이 어디 갔어? 어허, 안 된다. 던져라. 던지고 총이 날라올 때 주워서 어, 샷건! 와, 여기 좀 빡신데? 어, 좀 빡시요. 조지고 지금 나오는 놈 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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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주워서 던지고. 아, 총하고 맞았네 저게. 던지고 자, 샷건! 아, 이거 말고! 주워서 쏘고. 어디 나왔나, 어디 나왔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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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십자가 올 때까지 기다려. 기다렸다가 지금 쏴! 샷건이 여기 있어요. 앉아야 되는데 샷건이 샷건이 왜 안 주워지냐 이거. 난리 났다. 큰일인데. 샷건도 있는데 저거 던지고 총을 주워서 샷건을 먼저 쏴야겠지? 얘가 샷건이거든? 샷건을 먼저 던지고 총알을 피해주고 얘는 먼저 뚜까 빼고 총알 피해주고 옆으로 피하면서 샷건이 샷건이 나왔고 날려주고 오케이. 하, 힘들다. 여기서부터 봐요. 빡, 빡, 빡. 아, 이게 효과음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던져서 집어 던졌는데 총에서 맞고 또 총에서 맞고 한 번 더 던졌고 샷건을 못 주워서 이걸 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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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서 쏘고 샷건이 안 집어져서 쏘, 던지고 쏘고 던지고 쏘고 빡 주워서 빡. <laughs> 아, 브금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브금이 없네. Break in. 총알 나왔지? 이제 던질 것들이 좀 많아졌네요. 던질 것들이 좀 많아졌어요. 자, 여기 하나 또 있단 말이지. 어? 와, 총알에 총이 깨져버렸네. 주워서 어디 있는가? 거기 있는가? 거기 있는가? 어? 사무라이 칼? 이쯤 여기서 던져! 맞았지? 칼을 지금 떨궜는데 내 칼이 안 돼! 내 칼 안 돼! 내 소드. 아씨.
이게 아니죠. 아! 다시! 아이! 아, 죽었다. 와, 칼에 정신 팔려가지고 던지고 죽어서 여기까지 똑같아. 이 패턴이야. 오는 놈을 쏴줍니다. 쏴주고 좀 나와서 던져야 돼. 좀 나와서 이제 던져. 던지고 총이 날라올 때 총을 주워서 헤드 마무리 짓고 이제 이쪽에서 나온 돈준이 블랙점님 고맙습니다. 정말 좀 이따 해줄게요. 블랙 쏴주고 이제 칼이 나온단 말이지. 이쯤. 아, 피했나? 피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얘한테 던져놓고 이걸 줍고 쏘고 다시 얘한테 던지고. 안 돼! 죽지 마!